안녕하십니까, 테마산행입니다. 오늘도 너무 일찍 출발해 가지고 지금 이쪽은 곡성보다 더 아래예요. 이제 구례하고 좀 더 가까운데, 여기 이제 항상 읍에 편의점 일찍 여는데 오늘은 편의점도 안 열고 그 옆에 이제 백반집이 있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침 되냐 물어봤더니 20분 있다 오라 하더라고요. 오늘 좀 안개가 자욱하네요. 오늘도 많이 더울 것 같아요. 와, 아무튼 이따 산행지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산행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은 뭐 송이도 나오고 심도 나오고, 버섯 종류들 뭐 능이 뭐 더덕도 많고 그래요. 오늘 또 아침 인사는 더덕들이 해주네요. 여기에 더덕들이, 여기도 오늘은 이제 버섯 위주로 보고, 여기도 더덕이 잘 올렸어요. 여기 위에까지, 여기도 다 더덕. 그래도 오늘 아침 인사는 더덕들이 해주네요. 이쪽에 지금 여기는 구례하고 좀 더 가까워요. 곡성보다 더 이제 구례 쪽으로 좀 붙은 산인데, 여기서 오늘 그 능이 정찰 위주로, 잡버섯들 위주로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정상까지 한번 가보고, 만약에 포인트 옮기면 어차피 여기 정상이 없으면 이 부근에 이제 또 없거든요. 거기는 이제 하발치만 한번 잡버섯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꾀꼬리들이 그래도 이 녀석들은 좀 컸네요. 아이고, 제가 반가워하는 버섯이죠. 최근에 계속 못 봤죠. 산들이 너무 건조해서. 근데 여기는 좀 꾀꼬리 버섯들이 나와 있네요. 오이꽃버섯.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노랑 다발버섯들이 몽글몽글 올라오네요. 여기도 다. 저게 이제 좀 뽕나무 버섯붙이하고 좀 헷갈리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드시면 안 됩니다. 여기도, 아이고, 여기는 좀 잡버섯들이 좀 나와서 인사를 해주네요.
어이구, 여기 또 꾀꼬리 유생들이 막 한무대기로 올라오고. 예, 이 버섯, 노란 다발버섯은, 예, 드시면 안 돼요. 아, 여기도 엄청나게 나오네, 노란 다발버섯이. 예, 쭉 위에까지. 오메, 여기도, 아이고, 여기는 뭔가 좀 좋은데요. 여기도. 예, 이건 드시면 안 돼요. 아무튼 그 뽕나무 버섯붙이하고 유사하게 생겼는데, 예, 땅에서 이거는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뽕나무 버섯붙이는 나무에서 올라와요. 아무튼 더 봐보겠습니다. 여기는 붉은 쌀이가, 예, 오히려 이게 정제 한 이틀, 2, 3일 소금물에 정제해서 드시면 더 맛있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좀 나오다가 좀 탔네요. 예, 그죠. 끝이. 이거 이 녀석들도 이제 붉은 송인데, 오늘 어제 영상들 보니까 강원도는 벌써 그 굽더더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능이는 끝나고 송이 시작이거든요. 굽더더기 있는 부근에 이제 송이들이 또 이렇게 있어요, 같이. 근데 굽더더기, 그 흰 굴뚝버섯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굽더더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굽더더기 기다리고 있어요, 솔직하게. 아무튼 좀 더 봐보겠습니다. 이곳은 좀 산 자체가 좀 습하네요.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송이싸리가 잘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는 그렇게 해발이 높진 않아요. 근데 송이하고 능이가 같이 있는 산이에요. 어제까지도 저쪽 그 무주 쪽에서 소식이 왔는데 좀 깜깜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일쯤이나 해발을 많이 높여 보던지 아니면 차라리 더 그냥 따뜻한 곳으로 내려가 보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산행을 해 보려고요. 일단은 여기도 오늘 한번 세밀히 정찰해 보겠습니다. 좋은 산이에요, 여기도.
여기에 불로초들이 싱싱하네요. 내년에 더 크게 나와라. 올해 불로초 산행도 저는 좀 망쳤죠. <laughs> 버섯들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내년에는 좀 불로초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뭐 3년에 한번 해거리 한다 하더라고요. 더 좀 올라가면서 또 차분히 봐보겠습니다. 이 녀석들이 안 딴다 하니까 더 보여주고 있네요. 불로초들. 이 녀석들도 두고 가겠습니다. 이쪽 이제 거즘 상부인데, 그러게 여기는 해발이 높진 않은데, 이쪽 그 좌측으로는 송이가 많이 나오고 이쪽으로는 능이리 다 포인트예요. 여기도 지금 100% 능이버섯이 나오는 포인트예요. 일단 여기서 세밀하게 한번 정찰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 녀석도 여기서 보이네요. 원래 그 송이가 나오기 전에 그 솔버섯이 먼저 나와요. 그 황소 비단 그물버섯이 이제 소나무 주변으로 나오는데 이 녀석하고 좀 많이 헷갈려 해요. 이 녀석은 여기 보면 광공이 황금색처럼 보이죠. 이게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이건 적색신 그물버섯이에요. 이렇게 그 그물이 또 황금처럼 생겼다 해서 황금신 그물버섯이라고도 하고, 이것도 식용은 가능해요. 근데 이제 그 황소비단 그물버섯이 더 맛이 좋아요. 솔버섯이. 그 마을 분들이나 보시면 그래도 여기는 잡버섯들도 좀 나와 있고 숲 자체가 좀 습해요. 습하고 이렇게 걸어 다녀도 막 바삭바삭하지 않아요. 아무튼 좀 더 봐보겠습니다. 여기는 400이 좀 넘죠. 여기는 능선을 기준으로 이쪽으로는 다 소나무들이에요. 그리고 이쪽 반대 능선으로는 다 또 참나무들.
오히려 700 넘는 산들보다 더 짧은 시간에 많은 걸 보여주네요. 저한테는. 일단 이쪽 산행 이제 좀 정찰해 보고 이제 좀 700이 넘는 산 한 군데 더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와, 엄청 크네요. 접시 그물버섯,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이죠. 예, 뭐 소보루빵이라고도 하고, 원래 이 녀석이 이렇게 엄청 커 있으면 능이도 함께 있어야 되는데, 예, 정작 능이는 없고, 주변 환경은 그래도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 포인트가. 근데 그 뭐 유생은 보이진 않고, 예, 지금 이제 뭐 포자들은 좀 많이 봤어요. 포자들은 많이 봤고, 아무튼 좀 더 세밀하게 정찰해 보겠습니다. 지금 세밀하게 보고 있어요. 천천히 내려가면서. 뭐, 아니, 제가 이제 뭐 정찰한다고 막 이렇게 설레발친 건 아니에요. 원래 시기적으로 진즉 능이들이 보였어야 되는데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예, <laughs> 아무튼, 예, 좀 더 봐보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이 녀석은 그 아까 노란 다발버섯하고 비슷한데, 그 노란 다발버섯은 이렇게 무리지어 군락 막 무리지어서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노란 분말 그물버섯이에요. 여기 이제 피막 안으로 그물이 보이시죠? 예. 이것도 대가 단단하고, 예. 여기 이렇게 만지다 보면 분말이 이렇게 손에 묻어 나와요. 노랗게 묻어 나왔죠. 예, 이것도 식용 가능한데, 맛있는 버섯만 드십시오. 괜히 또 잘 모르고 드셔가지고 또 아프시면 안 되니까. 좀 더 또 정찰해보고 있습니다. 또 하산 계속하면서 봐보겠습니다. 여기에 수정난풀, 수정난꽃. 왜 이 녀석은 혼자 외롭게 있네요. 원래 이렇게 군락지어서 나오는데. 능이 이게 이제 좀 더 이렇게 좀 피어가지고 좀 이렇게 사그라들고 했을 때 또 능이가 이렇게 보이거든요. 주변 환경은 지금 계속 이렇게, 이 녀석은 이제 수정난풀이 이제 여기서 막 올라오려고 하네요. 이 녀석은 많이 커버렸고, 보종이에요, 쟤는. 일단 지금 계속 하산하고 있고, 여기서 안 보이면 좀 더 높은 산 한 군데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여기서부터 쌀이 유생들이 이제 막 올라오려고 다 쌀이에요. 여기가 지금 해발이 한 200, 300 정도 되거든요. 다 쌀이에요, 다 쌀이. 쌀이 유생들. 이제 200, 300 부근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별거 없으면 그 포인트 해발 좀 높은데 600 이상, 700 이상 되는데 거기서 다시 포인트 이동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좋은 약초가 있으면 영상을 열고, 안 그러면 다음 포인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포인트 옮겼습니다. 아, 여기도 초반부터 까칠합니다. 그래도 이번에 좀 비 좀 내렸다고 숲이 그렇게 막 건조하진 않네요. 여기는 이제 700이 좀 넘어요. 정상 부근에 유생이라도 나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해발부터 올리고 내려오면서 차분히 봐보겠습니다. 여기에 쌀이 유생이, 여기 지금 사람들이 좀 발자국들이 보여요. 여기는 좀 타지에도 알려진 포인트라 벌써 좀씩 이렇게 정찰 가신 것 같네요. 아무튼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꾀꼬리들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나와야 돼요, 원래. 이 녀석들은 좀만 더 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가 지금 한 300 정도 돼요. 많이 올라왔어요. 아무튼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이 녀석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하나 먹으면 든든하겠습니다. 껄껄이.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쌀이가 올라오다가 완전히 건조돼 버렸네. 에휴, 조그만한 것들도 올라오다가 보이긴 했는데, 다들 건조돼 갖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지금 여기가 600 정도 되는데, 저기 정상 부근에 유생이 있는지 없는지 올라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650이 좀 넘어요. 근데 한번 산세 한번 봐보십시오. 얼마나 좋은지. 여기서도 만약에 이제 능이 유생도 안 보이고 그러면은 내일 저기 금방 또 무주에 계신 분하고 통화를 했어요. 오늘도 지금 산행 중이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800 부근 정도 지금 정찰하고 계시는데 아직 아무것도 없대요. 800 부근에서도 지금 못 보고 계시고, 또 이따 통화하기로 했는데 일단은 그렇게 되면 제가 내일 또 무주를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이제 역방향으로 장흥 아니면은 보성 쪽으로, 차라리 그쪽으로 역방향으로 한번 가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일단 아무튼 여기 지금 저 정상 부근 가려면 좀 더 많이 남았어요. 올라가서 또 한번 세밀하게 정찰해 보겠습니다. 이쪽도 포인트가 좋으니까 좀 정찰해 보고 올라가겠습니다. 저기 하늘이 보이죠? 이제 저희가 최정상에 이 부근 산 중에 가장 높은 곳인데, 지금 동북 서북 방향을 맞추려고 한 90도 반경 정도 더 좌로 틀어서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laughs> 남아 있는데 지금까지는 안 보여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최고 높은 곳이니까 유생이라도 나와 있는지 여기서 세밀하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포인트요, 좋아요. 예, 엄청 좋아요. 여기는 계속, 예, 뭐 가을마다 능이를 채취하러 왔던 곳이라 아무튼 차분히 정찰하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곧 정상입니다.
여기가 한 720 부근 정도 되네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 그 안개가 끼더니 역시나 오늘 더워요. 600 이상 올라오니까 좀 이제 서늘한 그 감은 있는데, 오늘 점퍼도 안 입고, 예, 그 1차 포인트에서 2차 포인트 옮기면서, 예, 그냥, 잠바는 그냥 차에 두고 왔어요. 아, 진짜. <laughs> 내일 굳이 제가 무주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예, 늦능이 터지는 장흥 보성을 한번 정찰해 보면 어쩔까 싶어서 내일 일요일은 장흥 보성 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까 그 무주 계신 그분도 좀 영상만 안 찍을 뿐이지 산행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분이 그렇다라면은 맞아요. 굳이 내일 또 이렇게 그 차량 시간 허비하고 그러느니 제가 내일은 저기 장흥하고 보성 쪽으로 늦능이 나오는 그쪽으로, 어차피 복불복이니까, 예, 내일은 그쪽으로 한번 정찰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또 하산하면서 또 유생이라도 보일지 모르니까 아무튼 세밀하게 정찰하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하다가, 와, 싱싱하네요. 이 녀석은. 오, 좋아요. 오, <laughs> 이야, 와, 송이쌀이. 이야, 그래도 이 주변을 좀 더 봐야겠습니다. 와, 이 참기름에 달달 볶아서 저녁에 먹어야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엄청 좋아요. 예, 좀 쉬라고. 와, 상태 최고입니다. 최고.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여기에 흰털 깔때기 버섯이죠. 이 녀석들이 땅느타리에요. 작년에 진안에서는 제가 거의 한 60m, 50m 이렇게 줄로 나거든요. 예, 이거 그 땅느타리인데 이거 좋아하신 분들 계시죠. 이야, 여기도 한 20m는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여기도 살짝 끊어졌는데 이어졌어요. 이렇게 여기도 여기까지 이렇게 줄로 나와요. 아, 오늘 그래도 하단부 좀 이제 내려왔어요. 근데 그 느타리 버섯은, 요즘 그 여름에 또 그 나무에 또 느타리도 나오긴 하는데, 그 화경버섯이라고 독버섯하고 또 헷갈리셔 가지고 또 화경버섯을 느타리다 하고 드셔버리면 안 되니까, 느타리는 좀 있으면 겨울에 이제 그 유튜버들도 많이 올리시고 할 거예요. 겨울에 나온 느타리 드시는 게 좋아요. 아무튼 더 하산해야 돼요. 좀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직 좀 더 하산해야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저쪽, 저쪽 정찰하고 왔죠. 오늘은 해 뜨기 전에 나와서 해지고 집에 들어갈 것 같네요. 두 군데 포인트 그 정찰까지 해버리니까, 시간이 좀 만만치 않게 걸리네요. 내일은 일단은 제가 주중에 주말에 그 무주를 계획했었는데, 무주 진안 장수 자체가 뭐 지금 막 그 능이가 터졌다면은 막 유튜버 하신 분들도 막 난리 나고 하거든요. 근데 너무 조용해요. 그리고 또 거기 현지에 계신 분한테 계속 소식을 듣고 있는데 안 오신 게 나을 것 같다고 오늘도 800 이상 올라치시고 전화 통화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것이 이게 이제 지금 능이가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제 늦능이 포인트로 내일 장흥 보성 쪽으로 잡아봐서 그쪽 산행을 한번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기온 자체가 늦능이 포인트는 또 맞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은 장흥 가서 장흥 보성 쪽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내려가다가 특이한 그 버섯이나 약초가 없으면 오늘 그 이 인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관심 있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테마 산행이었습니다.